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일자리 공약으로 디지털, 에너지, 사회서비스 대전환을 통해 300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업과 지역이 연계하여 주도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하고 정부의 진취적인 정책기획과 과감한 지원으로 대한민국 일자리 대전환 시대의 문을 활짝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디지털 에너지 사회서비스 대전환을 통해 일자리 300만 개를 조성했습니다. 정의로운 일자리 전환체계 구축, 일자리 전환 기본법 제정 및 일자리 정책 컨트롤타워 구축, K비전펀드 50조 원 조성, K혁신밸리 조성 및 기업도시 2.0 프로젝트, 임기 내 청소년 고용률 5% 향상 등을 6대 정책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유승민 전 의원 공약을 차용하면서 사전 교감했느냐는 질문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좋은 정책이라면 여야 진영을 가리지 않고 활용해야 한다는 생각이기에 저작권을 가진 유 후보의 사회적 일자리를 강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일자리 관련주에 대한 소개입니다. 아이비 김영입니다. 학원 운영업, 교육용 솔루션, 컨텐츠의 제작, 개발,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매출액 2020년 기준 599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41억 원입니다. 대성창투입니다. 대성그룹 신하의 창업투자사입니다. 매출액 2020년 기준 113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14억 원입니다. 윌비스입니다. 의류 수출 및 교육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매출액 2020년 기준 2,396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24억 원입니다. 사람인에이치알입니다. 온라인 기반의 HR 서비스 업체인데요. 매출액 2021년 기준 1,258억 원, 영업이익 2021년 기준 398억 원입니다. 에스코넥입니다. 자회사인 커리어넷에서 취업 지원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매출액 2020년 기준 1,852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마이너스 276억 원입니다.
DSC인베스트먼트입니다. 중소벤처기업에 대한 투자 금융을 제공하는 벤처캐피탈 회사인데요. 매출액 2020년 기준 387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289억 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